어, 추워. 안녕하세요. 흰터 정하윤입니다. 에이케이에이 개구리 누나입니다. <laughs> 오머신 여러분 저한테 많이 오늘 뭐 신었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조던 콩코드를 짠! 얼마 전에 <laughs> 콩코드에는 역시 초록 양말 아니겠습니까? 아, 요즘 제가 양말을 뭐 매치하는지 엄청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제 친구가 알려줬거든요. 페피는 양말을 좀 되게 신경 써서 신는다고. 그래서 이 얘기 왜 했지 갑자기? 아, 왜 했냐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양말 자랑을 할 거기 때문이죠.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앱인 프로그에서 신발을 좀 샀습니다. 월급을 탔거든요. 저도 월급을 타는 사람이에요. 짠! 스우시라고 써져 있는 박스.
Box.
짠! 정품입니다. 바로 뭐냐면 뭘까요? 뭐게?
오프화이트!
오프화이트 뭐?
몰라!
<laughs> 포스? 줌플라이입니다. 왜 블랙을 샀냐면 핑크를 살까 블랙을 살까 좀 고민하다가 여자는 블랙이지.
이 뭔 개소리야!
그래서 <laughs> 블랙을 샀습니다. 배가 많이 아프시겠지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보러 가시죠. 이렇게 굉장히 얇아요. 좀 조심해서 신어야 됩니다. <laughs> 잘못하면 찢어질 수 있어요. 폼 써져 있고 택, insole, outsole. 이게 제가 이백사십 사이즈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었는데 어쨌든 무조건 일 업을 해야 돼요. 이백오십 사이즈인데 딱 맞고 좋아요. 무조건 일 업을 하세요. 안 그러면 찢어질 수 있습니다. <laughs> 발가락과 함께. 예쁘죠? 가볍습니다. 양말을 잘 신어야 됩니다. 양말을 제가 열심히 샀어요. 명동에서 자그마치 네 시간 동안 걸어다니면서, 뭐 내가 걸은 건 아니지만. 짠! 되게 많다. 모두 여섯 개의 양말을 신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. 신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기호 일 번 반짝이 레드. 우리 할머니 옷장에서 많이 보던 그런 레드. 기호 이 번 형광 핑크. 그 요거 이쁘네요. 기호 삼 번 레몬 색깔. 예뻐요. 기호 사 번 그 얘기 하려고 했어. 나도 눈이 있어요. 나도 색맹이 아니라고. 기호 사 번 케이블 타이와 깔맞춤을 한 하늘 색깔. 기호 오 번 이거 뭐야? <laughs> 웬 표범 무늬가 있는. 그리고 이건 뭐야? 신어보겠습니다.
그냥 한번 가만히 섰어요. 여기 한번 보고. 이쪽 봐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No! God, please, no! No!
열심히 신어봤습니다. <laughs> 예뻤나요, 여러분? 정말 힘들어요, 지금. <laughs> 그럼 댓글창에 어떤 게 가장 예뻤는지 써주시면 제가 한번 그것만 주구장창 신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